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매주 공적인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 그리고 새벽 기도의 예배와 금요 기도의 예배가 있지만 어떤 교회는 금요 기도에 한 달의 마지막 주 금요일에 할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교회는 매주 금요일에 금요 기도의 예배를 할 때도 있지만 또 어떤 교회는 수요 예배 대신에 소그룹으로 모여 찬양과 기도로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우리는 매 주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도록 주의 백성들을 부르신 거룩한 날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친히 우리에게 명령하셔서 제정하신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주일을 잘 지킴으로 귀한 날이 되기도 하며 하나님이 언제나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매일매일 새 하루를 우리에게 선물과 복을 주시기도 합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만남이기도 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축복의 초청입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며 우리에게도 영광스러운 우선되는 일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됨을 인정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생활과 성품이 닮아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과 기업과 주변을 지켜주시고 잘 되게 하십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모든 더러워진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고 정결하게 씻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몸과 마음이 변화되고 생각이 바뀌어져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우리는 여기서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며 예배를 드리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를 드리라고 명하셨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고 즐거워하는 일은 예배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자리에 있어야 하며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배 자리에 있지 못할 우리가 어디 있느냐고 아담을 찾으셨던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바쁘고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의 몸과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께 예배자의 삶 가운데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참된 예배는 하나님과 교제가 있는 예배입니다. 교제가 있는 예배라는 말은 반응이 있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특별히 예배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을 하는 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이기도 하며 참된 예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홀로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예배, 우리 기도의 향기가 하나님께만 올려지는 예배, 대가를 치르고 우리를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참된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이기도 하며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예배자의 삶을 찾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만나고 섬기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절에 보면은 두 가지를 주목해야 할 표현이 나옵니다. 먼저 하나는 이십삼 절 상반절에 보면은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말의 뜻은 올바르게 예배드리는 사람들, 정직하게 예배드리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보실 때 올바른 예배 자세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이십삼 절 하반절에 있는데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올바른 예배 드리는 사람들을 기다리시고 찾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올바른 예배 드리는 사람들을 애타게 기다리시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보시기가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장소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올바른 예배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참된 예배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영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영이시라는 사실을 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사귐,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뒷전으로 밀리게 되면 점차 예배에서 이런 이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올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올바른 예배의 구체적인 방법이 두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하나는 신령으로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이 나와야 하며 우리의 영이 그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진정이란 말은 진리 또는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뜻이 무엇이고 그분이 지금 어떤 말씀을 하는가를 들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고 기쁨으로써 충성과 봉사, 순종으로 겸손히 지내는 성도들이 바로 신령한 성도입니다. 이런 성도가 되어야 신령한 예배를 드릴 조건을 갖춘 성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을 찬송을 기뻐하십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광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곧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기도로 준비하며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먼저 기도는 영이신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향락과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를 찾는 것보다 영이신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기도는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깊은 영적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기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깊이 느끼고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면 우리는 영성의 힘을 얻게 됩니다. 기도는 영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바르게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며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고 마음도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의 행동이 바뀌게 되고 우리의 영성이 올바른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영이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신령과 진정으로 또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참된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우리는 늘 기도하면서 영이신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변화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